참 그래요. 어, 이게 이 부분 지금 요 자리에서 우리 방도 여기서 숏 잡고 이거 굉장히 좋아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많이 빠졌어요. 실제로 많이 빠졌습니다만, 어, 저는 강한 믿음이 있었거든요. 결코 숏이 아니다라는 강, 굉장히 강한 믿음이 있었고, 뭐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때도 마찬가지인데, 이때도 디스코드에서 제가 있었고 이때도 디스코드에 있었거든요. 저는 계속 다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안 오시더라고요. 지금 저희 그 트레이딩 아니 아니 디스코드에 어, 이룸 스페이스, 아 여기다 쓰지 말자. 좀 넓은 데다가 어, 이룸 스페이스에 저희 디스코드죠. 여기에 소통 공부방이라고 있어요. 여기 이 방, 이 채널, 이 음성 채널에는 저희가 거의 밤마다 모이거든요. 거의 매일 밤마다 모여요. 그래서 새벽 두 시 정도까지만 있어요. 대체로 두 시 지나면 잘 안 있어요. 뭐 필 받으면 더 있기도 하는데 밤마다 대체로 있기 때문에 어, 혹시 없더라도 내일은 있겠지 하고서 슬쩍 한 둘, 둘러보시면 한 밤 열한 시에서 열두 시쯤? 그때쯤 둘러보시면 누구라도 한 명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오셔서 말씀 안 하시더라도 대화로 마이크 켜고 얘기 안 하시더라도 채팅창으로 대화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음, 제가 없더라도 어, 우리 주님이라든지, 그러니까 러브, 어, 주님이라든지 아니면 자자, 이렇게 작전 좋아하는 사람들, 뭐 하늘이도 그렇고 뭐 부린이도 그렇고 주드님도 그렇고 그 누구든 한 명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오셔서 계시면, 계신 다음에 저희를 호출하시면 이렇게 멘션하는 거죠. 개굴 하시면 제가 갑니다. 그럼 가요. 부르면. 그리고 별일 없지, 별일 있지 않아도 웬만하면 모여요. 그리고 그때 모였을 때가 이때 이때예요. 다 이때. 굉장히 강력하게 저는 어, 롱을 보고 있었고,
뭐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제 alt를 많이 가지고 계시다 보니까, 비트보다는 상대적으로 alt를 많이 가지고 계시다 보니까 어, 이런 상승장에 왜 내 건 안 가냐, 어, 왜 나는 수익이 안 나고 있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는데, 사실 뭐 당연할 수밖에 없는 수순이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싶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뭐 비트도 매매해야 되고 뭐 이더도 봐야 되고, 어, 거기서 그 안에서 또 hedging을 안 칠 순 없고 hedging 전략을 같이 이제 병행함으로써 우리 자산을 불려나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한두 번 한 게 아니고, 어, 거의 한 다섯 달 이상은 한 것 같아요. 그죠? 거의 뭐 여름부터 해서
어, 알, 알, alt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얘기했죠.
여름 팔월, 그죠? 팔월, 구월부터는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했던 것 같으니까, 어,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저희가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 사실 alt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진짜 많이 올라왔어요. 뭐 계엄 빔도 있었지만 뭐 계엄 빔도 있고 뭐 비트가 뭐 조정을 주면서 빠졌던 적도 있고 뭐 그렇긴 했지만 사실은 여러분들 비트가 이렇게 올라올 때 alt들은 바닥을 기고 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올랐던 거는 솔라나 도지 말고는 하나도 없어요. 뭐 지금 여러분들이 잠깐 좀 잊으신 것 같은데, 어, 비트가 이렇게 십만 불까지 올라오는 동안에 사실 alt들은 크게 올라오지 못했었습니다. 이제 와가지고 겨우 오르고 있는 수준인 거지 막 그렇게 막 반등을 크게 해줬거나 그러지 못했어요. 비트가 고갱하고 나서 <clears throat> 잘 가고 있는데 내 alt 종목이 안 간다, 너무 안 간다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아직 시기가, 내 alt들이 갈 시기가 아직 안 됐나 보다. 어, 이후에 비트가 조정이 오고 나서 고갱하고 나서 다시 빠졌을 때 이, 이런 때 모습을 잘 지켜보고 나시면 사실 결국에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빠지더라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도 충분히 alt들이 갈 시간들은 존재한다라는 거 조금만 편하게 생각해 주시면 어, 너무, 어, 대응하시는데 편하지 않을까. 그렇게 하셔야 사실 여러분들이 흔들리시지 않고 내가 원하는 종목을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좀 좋은 가격에 잘 사셔서 홀딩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딱 이렇게 봐도 잘 보이죠? 고점을 만들어내고 만들어준 저점, 그리고 그 이후에 또 다시 여러분들 이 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점 갱신을 하고 만들어준 저점이 결국에는 어, 좀 러프하게 그냥 편하게 말씀을 드리자, 여러분들께 편하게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은 결국에 저점을 깨지 않고 꾸덕꾸덕 올려주는 그림을 계속해서 그려주고 있습니다. 고점은 높이고 저점도 높이는 그런 그림을 계속해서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추세적으로 크게 문제가 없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고점 매물대를 막고 지금 조정을 좀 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라고 제가 그냥 딱 제가 생각하는 그런 그림 방향성에 대해서 딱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아직도 신경을 쓰이는 거는 얘를 노이즈로 볼 것이냐 말 것이냐라는 생각은 아직도 하-, 머릿속에 있습니다. 얘를 노이즈로 볼 것이냐 말 것이냐. 사실 얘네만 딱 떼고 보면은 그냥 저점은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 그런 아름다운 그림을 계속해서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그냥 뭐 크게 걱정 없이 조정을 좀 주더라도 아직까지는 괜찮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텐데, 어, 한 번 이 나왔던 이 꼬리가 굉장히 신경이 쓰인다. 근데 그리고 한국에서만 보여줬었던 그 하락 움직임 또한 사실 그것도 사실 뭐 조금 신경이 쓰이긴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어, 굉장히 강하게 올라왔고, 어, 어떤 코인들은 뭐 고점 갱신을 한 것들도 있고, 아니 어떤 것들은, 어, 생각한 것보다 장악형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반 정도 회복해준 코인들, 대부분이 이제 반 이상을 회복해줬기 때문에, 어, 그런 코인들의 이후 무빙들이 사실 더 중요하죠. 다시 되돌렸을 때 이런 거죠. 예를 들게요. 이거 비트로 예를 들면은 지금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되돌렸는데 이후 다시 올린 거야. 지금 여기 이 위에 있는 상황에 있는 코인들은 사실 뭐 나쁘지 않아요. 다시 되돌린다 하더라도 다시 저점 지켜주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이니까, 어, 그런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 내가 뭐 온도나 체인링크나 또 아니면 에이브나 이렇게 강했던, 강하게 올랐던 코인들이 없다고 해서 너무 조급함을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느끼실 필요가 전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결국에 키 맞추기가 나올 것이고, 먼저 간 코인들이 고점 갱신을 하고 난 이후에 뭐 이런 거죠. 비트가 이렇게 고점 갱신을 하고 났어. 뭐 이렇게 제가 그냥 확실하게 그림을 그릴게요. 비트가 갔으면 하는 방향성 자체를 그냥 뭐 이렇게 계속해서 가주면 좋겠지만, 어, 영원한 상승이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영원히 갔으면 좋겠지만 결국에는 강한 상승이 있었던 만큼 되돌리는 그런 무빙들 또한 있을 거기 때문에 조정 또한 얼마 정도 우리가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해 열어두셔야 된다. 결국에 여기서 십만 불, 십일만 불 간다고 하더라도 뭐 빠지는 거는 뭐 십만 불 이하로 빠질 수 있는 그런 조정들이 분명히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대한 뭐 그렇게 왔을 때에 대한 뭐 대응책 이런 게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들 또한 뭐 그런 게 당연히 준비가 돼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항상 무조건적인 상승, 영원한 상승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이 생각하는 어, 내 alt가 영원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가줄 거라 생각은 뭐 아예 그냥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요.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온도도 그렇고 뭐 체인링크도 그렇고 지금도 뭐 사십 퍼센트 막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지만 그럼 얘네가 언제 내려올지, 내려와도 사실 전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냥 단지 시장 상황이 강했고 빠질 때 좀 저 더 잘 버텨줬고 반등할 때 누구보다 더 빠르게 반등해 줄 수 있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저는 매수, 매수를 했던 거지, rebalancing을 했던 부분이지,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건 결국에 내가 그걸 가지고 있지 않다면 이후에 갈 놈들을 찾는 게 사실 더 좋은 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불나방처럼 타셔봐야 얘네들보다 지금 덜 오른 코인들이 먹을 게 훨씬 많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은 절대 비트코인에 대한 분석을 빼놓으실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좀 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굉장히 편하게 이쁘게 지금 파동 보시는 분들은 또 그러실 수 있어요. 아, 요거 엔딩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실 수 있거든요. 뭐 그렇게 말하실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 사실은 어, 단 한 번도 엔딩 같은 조정을 준 적은 여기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구간 말고는 딱히 뭐 크게 그렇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큰 프레임에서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여기서 이거를 엔딩으로 보기보다는 강세 조정 정도로 조금 보시면서 이쁘게 잘 가고 있다. 네, 추세를 아주 이쁘게 잘 지켜주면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가 이 추세 정도는 깨주는 무빙을 보여준 이후에는 그때 좀 생각을 해보자. 이 추세를 바로 깼다고 하기보다는 작은 프레임에서 고점 갱신을 했, 했는데 그 안에서 작은 프레임에서 돌아 나오는 그림을 그렸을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지는 좀 생각을 해보자. 사실은 이렇게 고점 갱신하고 난 이후에 비트가 눌릴 때 alt들이 굉장히 상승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더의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필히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비트 고갱했다고 막 alt까지 다 잡아서 나 쇼 칠 거야 이렇게 쇼 치시기보다는 비트를 메인으로 <clears throat> hedging 전략을 잡으시고 이후에는 뭐 alt들의 움직임을 체크하고 뭐 잡alt나 어, 소탈쓰리 이런 거 체크하시면서 그런 애들은 롱을 잡으시면서 눌림에 롱을 좀 타고 가는 그런 전략을 취하셔도 어, 여러분들 자산을 불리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사실 들고 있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고점 갱신을 한두 번 정도는 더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